편백 스트레칭봉으로 시원하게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 마사지템 리뷰 영상입니다. 5위입니다. 향긋한 편백의 기운을 담은 스트레칭봉으로 몸과 마음의 활력을 되찾으세요. 바리바디릴렉스틱으로 상쾌한 휴식을 선물하세요. 4위입니다. 휴다온 효자손 마사지봉으로 시원하게 힐링하세요. 혼합 색상으로 더욱 즐겁게 6,800원으로 부담없이 바디 릴렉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세이지그린 릴렉스틱으로 종아리, 허벅지를 시원하게 뭉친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마사지 롤러로 편안함을 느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지앙뜨 복부 마사지기로 편안함을 느껴보세요. 바리바디릴렉스틱 검색 후 놀라운 가격 13,600원에 만나는 브라운 마사지기. 1위입니다. 믹스어블 마사지 롤러로 특별한 휴식을. 귀목의 고급스러움과 브라운 색상의 조화, 전용 파우치까지 70% 할인된 놀라운 가격.